게스트 누구예요?
정말로 제가 우리 두 분을 삼고초려 끝에 드디어 저희가 삼고초려 맞죠?
초려. 초려.
예?
삼고 초려.
왜 어려운 말 쓰려고 해요, 갑자기. 그냥 하던 대로 하시죠.
철여 말고 초려.
게스트가 나왔잖아요.
아, 알았어.
삼고초려 끝에 장비가 집 앞에 찾아가가지고.
아니, 유비.
아, 예.
장비. 장비.
아무튼 여러 장비 느낌으로 오늘 특별 게스트를 초대했습니다. 아, 정말 어렵게 모신 분인데요. WG투어의 미녀 대표 두 분 소개합니다. 최재희, 박소현 프로 소개합니다. 박수 주시죠.
힘이 나네요.
남성 출연자분들 일단 소리 한번 보내주세요. 박수 소리 한번 보내주세요. 아, 뭐 사실 아, 잠깐만요.
반응이 달라. 달라, 달라, 달라.
너무 제가 좀 흥분을 줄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아나운서 톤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우리 두 분 먼저 시청자 여러분들께 본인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네, 안녕하세요. 프로골퍼 최예지입니다. WG투어를 대표해서 왔습니다. 오늘 유쾌한 시간 기대됩니다.
아, 보내주시고요.
깔끔해.
네. 자, 우리
네, 안녕하세요. 박소현 프로입니다. 오늘 정말 유쾌한 시간 하고 돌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아, 박수 보내주시고요. 네. 사실 우리 프로 두 분은 예능 같은 건 사실 처음이죠.
네, 처음인 것 같습니다.
아, 우리 소연 프로는.
네, 저도 이런 프로그램을 네.
아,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좀 당황스러울 수 있는데, 아, 그냥 편안하게 놀러 왔다 생각으로 함께 즐겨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네.
자, 근데 일단 먼저 일단 남성 출연자분들의 표정이 굉장히 지금 막 상기된 표정이거든요. 우리 반면에 여성 출연자분들은 표정들이
아, 네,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아, 소정 씨랑 안 해요? 소정 씨랑 안 해요? 왜? 소정 씨랑 얘기한 적이 없는데요?
약간 찔렸죠?
유난히 소정 씨께서 견제를 많이 하고 계시거든요, 지금.
아, 너무 웃겨.
자, 그렇습니다.